이 시간에는요, 还是와 或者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还是입니다. 자, 还是. 자, HSK 3급 단어입니다. 자, 还是 그러면은요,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직도 여전히 뭐뭐하는 편이 좋다. 또는 A 아니면 B 이 형태로 쓰였을 때 아니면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A 还是 B, A인가 아니면 B인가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하도록 놔두는 게 선택식 의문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或者, 이것도 3급 단어입니다. 자, 或者의 뜻을 보죠. 어쩌면, 혹시, 아니면. 세 번째도 많이 쓰입니다. 계속 나열해서 或者, 或者, 或者 할 때 뭐뭐이거나 뭐뭐이거나 이럴 때 사용되는 게 或者고요. 이렇게 두 개를 나열해서 A 아니면 B라고 할 때는 或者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에게 팁을 제공합니다. 문장 끝에 question mark, 물음표가 있으면 还是 선택식이니까요. A 아니면 B인가. 자, 문장 끝에 마침표가 되어 있으면요, 或者 A 아니면 B이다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걸 참고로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침에 커피 드세요? 아니면 차 드세요? 자, 어려운 단어 하나도 없죠. 자, 문장 보죠. 早上喝咖啡 땡 喝茶. 자, 의문문이죠? 뭐가 들어가요? 그렇죠. 还是. 보죠. 早上喝咖啡还是喝茶? 아침에 커피를 마시냐 아니면 차를 마시냐. 선택식 의문문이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早上喝咖啡还是喝茶? 네. 두 번째 문제를 들어가겠습니다. 나는 아침에 커피나 녹차를 마셔요. 단어 녹차만 하시면 쓰겠습니다. 녹차 뭐예요? 绿茶. 좋아요. 我早上喝咖啡喝绿茶. 오, 여기 뭐가 들어가요? 물음표가 없죠. 마침표죠. 그렇습니다. 或者. 세 번째 문장입니다. 당신은 따뜻한 것을 원하세요? 아이스로 원하세요? 자, 따뜻한 거에 뭐예요? 热的. 원하다는 뭐예요? 要. 要热的. 따뜻한 것을 원하다. 아이스. 차다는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冷的 또는 冰的. 아시겠죠? 자, 你要热的, 너는 따뜻한 것을 원하다 아니면 차가운 것을 원하다. 자, 要冰的. 자, 뭐가 들어가요? 그렇습니다. 还是가 들어갑니다. 물음표가 있기 때문에. 你要热的还是冰的? 그렇습니다. 당신은 따뜻한 것을 원하냐 아니면 차가운 것을 원하느냐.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你要热的还是冰的? 자, 네 번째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나는 아침에 빵 아니면 밥을 먹어요. 오, 끝에 마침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겠어요? 还, 或者가 들어가겠죠. 자, 빵, 面包 너무 쉽죠? 자, 보겠습니다. 我早上吃面包米饭. 자, 이 안에 뭐가 들어가요? 네, 或者 그렇습니다. 我早上吃面包或者米饭. 다 같이 읽겠습니다. 我早上吃面包或者米饭. 나는 아침에 빵을 먹거나 밥을 먹습니다. 그렇죠.